종로 왔고요. 예, 여기가 종로 3가 치안센터, 종로 소방서 119 안전센터, 예, 여기 9번 출구, 지하철 9번 출구, 예, 여기 도착했고요. 정각 12시에요. 예, 딱 왔는데, 예, 담배 하나 피고 이제 하는데 딱, 예, 12시네요. 저 지금 제가 전라도 들렸다가, 예, 저 경상도 들렸다가 지금 또 서울 올라왔죠. 예, 제 친구 어머니가, 예, 또 소천하셔가지고 문자, 점자, 순자, 문재인 대통령 집안이신데 또 제 친구 어머니예요. 제 어머니 이렇게 해서 참 문산 갔다 왔고요. 앞으로 이제 문재인 대통령님 퇴임도 얼마 안 남으셨고, 또 제가 요 서울에 온 이유는 지금 뭐 서울 난리더라고요. 서로 싸운다고 난리예요. 저는 저 그냥 지방에서 있으면서 뭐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너무들 많이 싸우시더라고. <laughs> 저는 뭐 산 밑에 있으면서 뭐 기도 나눠 다니는 사람이지 뭐 정치에는 사실 관심도 없고 한데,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앞으로 이제 하실 때 계속 방해하시고 이제 많이들 하시더라고. 서로 이제 의견이 안 맞다고. 예. 이 저 문재인 대통령님도 잘하려고 하셔도 그게 또 잘 안 돼요. 예, 윤석열 대통령님도 한번 해보세요. 그렇다고. 예, 대통령이란 자리가 올라가면요, 예전에 반대했던 사람들 다 끌어놔야 되는 게 대통령의 그 직분이에요. 예, 그렇고 제가 종로 3가했는데 최재형 감사원장님, 전 감사원장님 계시죠? 예, 제가 종로 3가에 온 거는, 예, 감사원장님이 참 <laughs> 부산에 오셨을 때 사모님하고 첫 번째 오시자마자 작업복 딱 입으시고 쓰레기 두스로 다니시더라고요. 너무 감사하고 해서 제가 저 최재형 감사원장님 너무 감사해갖고 제가 종로 3가에서부터 제가 유튜버를 켰고요. 또 아니요, 경찰분들 참 고생 많이 하셔요. 여기 눈치 봐야 저기 눈치 봐야, 저희 작은 할아버지도 참 경찰 생활 하셨지만은 경찰분들은 공직이 한번 바뀌면 여기 눈치 봐야 되고 저기 눈치 봐야 되고 또 그걸 따르지 않으면은 또 좌천시키고 하니까 또 안 되잖아요. 예, 앞으로 정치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국회의원분들. 예, 그래 하시면 그 국민들이 지지 안 해줘요. 저는 더불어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나 똑같은, 예, 선거도 올바르게 하시고, 저거 황교안 대표하고 제가 부정선거 방지가 하고 있죠. 예. 우리가 진정 뽑아야지, 국민이 투표 직접 해갖고 해야 그 뭐 더불어민주당원이시던 국회의원분들이시던 뭐 누구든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예. 그렇게 하셔야지. 피해보시는 분들 엄청 많아요. 공천권 돈 주고 사잖아요, 지금. 그렇죠? 예, 돈 많은 사람들하고 지인분들 다 끌어당겨 갖고 하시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.
저는 대한민국에서 목숨을 내놓은 자이기 때문에 저를 막을 자는 없습니다. 국민 여러분과 함께해서 이 나라는 다 국민들이 세우는 거지, 국민분들이 다 투표해가지고 저 정치인분들 다 저 국민들이 저 세금으로 갖다가 다 월급 주고 하시잖아요. 예. 그리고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 사실이고요. 저는 사실만을 얘기를 하고, 예, 제가 사실만을 얘기한다고 못 알리게끔 저 버스에서 여학생 젊은 아이 뒤에 앉혀가지고 옆구리에다 얼마나 공격을 했는가. 제가 죽다 살아났어요. 예, 죽다 살아나가지고 지금 죽질 않고 또 오긴 왔는데, 예, 제가 행선지가 또 어디가 될지 몰라요. 예, 지금 많이 힘들고, 제가 이제 일용직, 예, 지리산에서 이제 하 교수님, 미술 하시는 이제 하 교수님 그 일, 정리, 이사한다고 해서 다 정리를 해드렸고, 그러고 이제 제가 한 끼도 못 먹었어요. 한 끼도 못 먹고 올라왔는데 막 공격을 하시더라고. <laughs> 예, 예. 여기까지만 하고요. 아, 서울 분들이 참 고생들 많이 하셔요. 여기 막 좌파 우파 막 갈라져서 하시는데 좌우 뭐 똑같죠 뭐. 예. 다들 국민 아닙니까? <laughs> 예. 그리고 이제 제가 부탁하고 싶은 거는 문재인 대통령님 이제 퇴임이 며칠 안 남으셨어요. 예, TV에서도 많이 나오고 제가 산에서도 계속 기도할 때 이명박 대통령님도 이제 제가 막 많이 어누러지죠. 예, 이제 한 방씩 맞으면 이렇게 돼요. 예, 아시잖아요. 이명박 대통령님하고 김경수 경남도지사, 예, 그 형님도 서로 이제 좌파 우파 그러면 서로 하나하나씩 저 내줘야죠. 그쵸? 국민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면 또 좋잖아요. 예. 원래 우리 재물이 많은 자가 우리 대통령 아닙니까? 경제 대통령, 예, 이재용, 예, 형님은 해주신다고 국민 여러분께서도 다들 찬성을 하셨잖아요. 예, 이재용, 삼성 부회장 재용 형님은 해주는 건 당연하고요. 예, 이명박 대통령님은 꼭 해주셔야 돼요. 저 김경수 형님하고, 예, 그거는 국민분들이 또 열망하시고 좌측도 해달라고 우측도 해달라고 서로 하시잖아요. 예, 그래 좀 해주세요. 예, 국민분들이 저 원하시잖아요. 예, 그렇게 해줬으면 참 감사해서 제가 가장 중요한 거는 그것 때문에 제가 올라온 거예요. 예, 다른 거 아니에요. 저 대전 서울에 있는 분들 공격하지 마시고, 제가 조금 여기저기 좀 들렸다가, 예, 갈 거니까, 공격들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우리 가족들도 요 서울에 많이 사시고 하는데 제가 큰 고모 집에도 안 가고, 큰 고모부도 신땡땡 되시고 하는데 제가 못 가요. 예. 제가 예전에 막 활동할 때 저 태권도 할아버지 자살하셨다고 해가지고, 예, 하는데 우리 저 태권도 할아버지는 자살하실 분 아니에요?
예, 예, 우리 대한민국에는, 예, 옳은 소리 한다고 해서 막 그렇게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. 지금은요. 잘못되면 큰일 나요. 외국에서도 감찰하고 계시고, 미국에도 이제 부정선거 쪽으로 해가지고 저게 됐잖아요. 미국 분들이 난리 나가지고, 미국은 이제 이스라엘하고 같은 형제잖아요. 영국하고도. 그게 다 이제 전해져 가지고 미국에도 아마 정리가 될 것 같아요. 예? 예. 지금 난리가 났어요. 예, 미국에도. 지금 계속 재판 중이고, 미국에. 예, 그 트럼프 대통령님이 2024년에 올라오긴 하시는데, 그 전에, 뭐, 대한민국처럼 뭐 이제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킬 때 그렇게 되실 수도 있어요. 우리나라의 격변이에요, 지금요. 엄청나게 격변입니다. 예, 러시아가 이제 세계에서 막 서로 싸우고 있잖아요. 만약에 이쪽에 뭐 핵이 하나 떨어진다 하면 저희 서울 그냥 불받아 버려요. 진짜. 제가 너무 긴급한 상황이라 올라온 거고, 우리 뭐 좌파도 우파도 막 싸우다가 여기 뭐 하나 떨어져 봐요. 우리 다 죽습니다. 예. 제가 그래 러시아 푸틴한테도 내 친구 형님 하면서 좀 하면서 대한민국에 있으면 그래도 또 좀 저기 안 할 거 아닙니까? 예. 제가 그렇게 뭐 인스타나 뭐 다른 거로도 활동을 하면서, 예, 대한민국의 보존을 위해서, 안전을 위해서요. 저도 진짜 사랑합니다 하면서 열강들한테 정말 저 이렇게까지 제가 합니다. 예, 국민 여러분, 예, 대한민국 좀 살려달라고. 예. 사람들 보내가지고 막 비웃고 저한테, 일부러 저 보건복지부 질병관리청, 예? 그리고 저 사회복지 하시는 분들, 저 관리하시는 분, 경찰분들은 그렇게 안 하시는데 밑에 뭐 젊은 애들 보내가지고 막 비웃게 하고 막 하시더라고요. 예, 그렇게들 하지 마세요. 예, 그 아이들 뒤에서 다음에 울더라고요. 예? 시키니까 하지만, 예, 그렇게들 하지 마세요. 착한 학생들 그렇게 해서 이용하시면 안 돼요. 예, 여기까지 하고요. 자, 감사합니다. 예.